여러분 안녕하세요. JLPT 콕콕 찍어주마 N3 문법 강의를 담당하게 된 김윤성입니다. 자, 문제 유형을 한번 봐봅시다. 문제 1 유형은 문법 형식이라고 해서 가로 안에 알맞은 표현을 넣어서 문장을 완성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어려운 기능어보다는 일반적이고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는 표현, 그다음 경어도 좀 많이 나오고 조사 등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돼요. 문장 읽어보시고 가운데 적절한 문형을 넣으시는 문제 유형이에요. 자, 문제 2번은 문맥 배열 혹은 문장 배열이라고 해서 문장을 바르게 바르게 그리고 뜻이 통하도록 배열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각 이렇게 줄이 4개 쳐져 있고요. 가로 안에 별표에 들어갈 문형을 찾으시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문제 3번 유형은 문장 흐름이라고 해서 공란에 들어갈 좋은 것을 고르는 문제로 자칫 독해처럼은 보일 수 있는데 뭐 작가의 주장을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라 문맥을 파악해가지고 가운데 적절한 문법이라던가 접속사를 넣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문장 흐름에 맞는 문법 요소나 어휘, 접속사, 부사 등을 묻는 문제가 나오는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가로 안에 넣을 수 있는 문제가 나오죠. 5번 子供の 아이의 悩んでいるのですが 고민하고 있는데 どこに相談すればいいのでしょうか 어디에 상담을 하면 좋을까요? 教育委員会に相談すればいいと思います. 교육위원회죠. 교육위원회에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번 ほか라고 하면 그 밖에, 그 외라는 뜻이고 こと는 일이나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ほう는 어디 어디 쪽이란 뜻이고 는 場合라고 해서 경우가 되겠죠. 아이에 관한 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6번 量の加減ができずにずに라고 하는 거는 뭐뭐하지 않고 뭐뭐하지 말고 라고 하는 ないで와 유사하죠. 양을 더하고 줄이는 거, 양 조절을 하지 못하고 おかず 반찬을 こともあるかもしれません 경우도 있을지도 몰라요. 지금 보기 보시면 다 복합동사죠. ます형의 すぎる 붙으면 지나치게 뭐뭐하다.
2번 마스형에 오아루 붙으면 뭐뭐하길 끝내다. 3번 마스형에 하지메루 하면 뭐뭐하기 시작하다. 마스형에 츠즈케루 하면 계속 뭐뭐하다. 그럼 해석이 1번 作りすぎてしまう 너무 많이 만들어 버린다. 2번 作り終わってしまう 다 만들어 버린다. 3번 作り始めておく 만들기 시작해 둔다. 4번 作り続けておく 계속 만들어 둔다. 그래서 그 양을 더하고 줄이는 거를 조절 못하고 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죠. 반찬을 너무 많이 만드는 경우가 있을지도 몰라요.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3번 そのアパートの近くには 그 아파트 근처에는 神社があって 神社가 있어서 なぜか 왜 그런지 大きな声で 큰 목소리로 窓を全開して 창문을 다 열어서 歌っていました 노래를 불렀어요. 보기 한번 볼게요. 1번 歌っても 불러도. 2번 だろう 추측이죠. 뭐뭐겠지. 3번 大丈夫 괜찮다. 4번 と思って 라고 생각해서 얘 앞에는 보통형이 붙어야 되겠죠. 뭐뭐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순서는 왜 그런지 큰 목소리로 불러도 大丈夫だろう 추측이죠. 괜찮겠지 라고 생각을 해서 창문을 다 열고 노래를 불렀어요. 별표에 들어갈 순서는 2번이 되겠습니다. 14번 150年ぐらい前までは 150년 정도 전까지는 ほとんど知られていなかった画家なのです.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화가예요. 作品も30点 수량이 나왔네요. 작품도 30점. 彼に関する 그에 관한 資料もほとんどありません. 그에 관한 자료도 거의 없어요. 보기 확인할게요. 1번 残って 남아 くらい 정도 대략적 수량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いませんし 없고요. しか 뭐뭐 밖에 くらい라던가 그 다음에 しか 명사에 많이 붙죠. 그래서 작품도 30점 정도 밖에 남아있지 않고 그에 관한 자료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별표에 들어갈 순서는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